악어 언제 일어날까? 누군가 이렇게 일어나는 걸 간절하게 기다린 건 남편 말곤 처음인 것 같은데.
No.
음.
남편이 빨리 일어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왜 하신 건데요, 근데?
뭐 필요하니까. <laughs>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하는 그런 거? 결혼할 거죠, 노돌리님?
저 오래 합니다.
언제 하죠?
저 이제 말해 해요, 말해. 해놨어.
돌리야, 너는 왜 결혼을 확신하게 된 거야?
저요? 저 근데 약간 그거 있음. 지금 만나는 여자친구한테 처음 느끼는 감정을 느껴가지고 처음 만난 날 술도 안 마시고 16시간 동안 얘기했어요.
음.
그래가지고 주변 사람들한테 좀 많이 물어봤거든요, 이거에 대해서. 그때 사람들 말하는 게 이제 대부분 이제 결혼할 사람이다, 나도 비슷한 거 느껴본 적 있었다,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.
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이게 긴가민가 막 하다가 누나한테도 물어봐. 친누나도 결혼해가지고 매형한테도 물어보니까 결혼할 사람들은 그렇다던데 며칠 안 돼가지고 결혼할 사람인 것 같다라고 이제 뭐 그냥 느낀다던데.
느끼지, 형.
나도 만난 지 며칠 안 돼서 그냥 얘기했던 것 같은데 바로 결혼 얘기를.
몇 년 만났어요? 년 아니에요?
연은 넘었죠. 연 반 넘었죠.
아, 년은 넘
내가 봤던 분 아니야?
왜?
얘기하자.
아유, 봤던 분 맞아.
금방이네.
그런 거 좋네.
아니야, 진호야, 너 아무 아니야. 아니, 근데 약간 그거 있었어 진짜.
많이 뺐네.
퍼즐이 따다다다다다 맞춰진다고 해야 되나? 이 사람하고 딱 결혼하면 좋을 것 같다.
예비 신부님이랑 여자친구 마음 되게 넓다.
예.
뭐 했다고?
아니, 지금 이렇게 악로를 달리는데도 다 이해해 주시잖아.
아, 이것도 얘기할 게 있는 게 같이 살거든요, 근데?
몇 번 밟히지 않아요? 이렇게 하면 몇 번 밟혔을 텐데.
아니, 그게 아니라 며칠 전에 끝나고 문 열고 딱 나왔는데 갑자기 나보고 갑자기 낯설대요.
음.
갑자기 너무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으니까 되게 낯설다 막 이러는 거야 갑자기. 그래서 그것도 맞긴 하지 하면서 어?
신혼데.
에?
우리 러너는 잘 알아.
근데 너가 아직은 신혼이니까.
형님 그래가지고 이제 휴방날에 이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잘.
그게 이제 몇 년 차 되면 이제.
여기 어렵다.
그래도 형 결혼하면 좋더라.
좋을 것 같아. 좋을 것 같아서 나도 하는 거야 지금.
2세는 계획 있어?
아, 근데 이세도 약간 얘기가 많아.
얘기가 많은 건 뭐야?
예전엔 저도 약간 낳고 싶어하는 파였거든요. 아, 요즘 들어서 뭔가 좀 반대가 됐음. 그래서
아니, 너무 많은 얘기를 듣지 마요.
많은 얘기를 듣는 게 아니라 그냥 현실적으로 봤을 때 그냥 생각이 좀 바뀌었다라고 해야 되나?
음.
나 같은 아들이 나타나면 난 감당이 안 될 것 같은데.
근데 와이프 되실 분이 감당하고 있잖아.
행복인데 어? 네. 그래서 이제 제 여자친구는 되게 원하는 파고 나는 좀 약간 <laughs> 왔다 갔다 해요 지금 요즘에.
형 근데 있으면 좋아.
좋은데 힘든 건 맞아.
근데 나을 것 같기는 해. 나는 내가 못 참을 것 같아서 내가 나을 것 같은데. 네.
뭘 못
뭘 못 참아?
뭘 못 참아.
참아, 뭘 못 참아.
그런 생각이 아니라.
아, 그러니까 돌리는 모자 쓰는 거 싫어하는구나.
아니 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그런 걸 못 참아.
그러니까 모자 싫어한다.
아유, 진짜.
확인, 확인.
여러분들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말이 아니라 저도 아기를 원했던 사람이었으니까.
아이
그러면 돌리가 애기 생기면 못 참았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. 이렇게.
아.
아,
근데 팩트기는 해. 못 참았으니까, 그치?
나도 못 참았어.
아니 근데 형님은 좀 많이 참았어야 될 것 같은데.
아니 너무 좋아하니까 못 참았지.
아, 근데 그거 뭐 당연한 거죠. 저도 못 참았어요.
<laughs> 아 이거 혹시 그
같은 과입니다. 같은 과.
혼전
아, 예.
이거 재밌다 오늘.
갑자기 히든으로 받았던 스트레스가 싹 없어지네.
나 지금 약간 뇌 정화됐음 지금.
야, 돌리야 이런 얘기나 하면서 인도이나 돌자니까.
아, 이런 얘기하면 <laughs> 인도이나 돌잖아.
야 그러다가 야!
이게 진짜 히든이 아닐까. 인생에 대한 이야기.
아 근데 우리는 이게 맞아. 너무 하드해졌어 진짜 이게.
그러니까
앰비션님 불러서 같이 놀아달라고요? 뭐
아까 보니까 띵 누나하고 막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슬쩍 빠져.
아까 얘기하고 있던데 낚시하면서.
내가 앰비션님한테 앰비션님 뭐 하세요? 이랬는데 저 그냥 가만히 있어요. <laughs>
아 그러면 디코라도
아 그러니까 디코
무슨가 이거?
맞습니다.
아니 근데
여기 유부남이 또 한 명이 와버렸네.
앰비션님인가?
네, 왔어요.
뭐 하고 계셨어요?
안녕하세요. 그냥 히든 근들거리다가 택도 없네 생각 들고 그냥 낚시나 하고 있습니다.
앰비션님 여기 루트님 빼고 다 유부남이시고 다 애기도 있으시거든요.
네.
아,
아, 진호님도 계시구나.
아 돌리는 아직
아, 죄송해요.
돌리 형은
난,
<laughs>
<laughs>
그 예비.
아, 미안, 미안.
예비.
미안.
예비 아빠? 예비 아빠?
무슨, 아니야.
못 참게 되면 예비 아빠.
아직 좀 힘 주고 있는 중.
아 힘주고 참고 있다고?
근데 아이를 가질지 말지 고민을 하세요, 지금.
뭐 있고 없고 크게 뭐 문제 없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저는 약간 그거 비율로 따지면은 55대 45? 약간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그렇게 막 부정적인 이미지는 아니고
아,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나을 것 같아요.
아 무조건 나을 것 같기는 함.
그러니까 50대 50 이러면 낳게 돼요.
비전이는 어떻게 낳게 된 거야?
저희는 사실 안 낳을 생각이었거든요.
너도 못 참은 거야. <laughs> 우리 지금 나랑 그 진호 씨는 못 참은 스타일.
아,
못 참은
아니, 저는 그건 아니고.
그러니까 우리 애를 못 참았다고. 갖고 싶어서.
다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.
그치. 뭐 무슨 생각한 거지 자네?
네.
비전이 왜 무슨 생각?
아니. 저는 이제 처음에는 생각이 없었는데 살다 보니까 생각이 바뀐 케이스.
얼마나 결혼 생활 하신?
결혼하고 5년 뒤에 나왔으니까.
꽤 오래 신혼을 꽤 오래 있었네.
좋다.
살다 보면 이제 힘이 슬슬 빠지니까 이제.
그 어때 지금은?
솔직히 제일 힘든 시기는 지나간 것 같긴 한데 저희 이제 1년하고 5개월?
몇 개월이죠?
1년 5개월?
아, 비슷하다니까요, 진호님이랑.
7개월. 아, 12월생이신 거예요?
네, 맞아요. 12월생.
그러면은 딸이세요?
아들.
똑같네.
네.
똑같은데 두 분?
아, 진짜요? 12월생이세요?
아, 저희는 19개월, 10월생이요.
친구네.
<laughs> 좋겠다.
근데 지금은 좀 편해지셨나 봐요. 아.
저는 이제 좀 와이프도 일하고 저도 일하다 보니까 도움을 좀 많이 받아가지고 남들보다는 편하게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.
어린이집 갔어 둘 다?
아니요, 저는 최대한 늦게 보내려고요.
아니요, 저희는 아직.
근데도 편하다고요?
맞아요.
어린이집을 안 가는데 왜 편하지?
저희는.
잠을 일단은 많이 자니까 그래서 좀 편하더라고요. 8시에 잠드니까.
와, 8시 자서 몇 시에 일어나요?
한 8시쯤에 일어나요, 다음날.
응?
8시 자서 8시에 일어난다고요?
12시간?
12시간을 딥 슬립하다.
8 to 8을 한다고?
야 저거는 축복받은 거야.
와,
아, 저건 좀 사기다.
진짜 많이 자요.
사기다.
아, 저거?
그러면 비전이는 언제 자고 언제 일어나는데요?
저희 혜인이는 11시나 12시 자요. 좀 늦게 잠, 애기가.
어?
응?
너무 기다는데?
와.
그게 좀 어렸을 때 습관이 이제 저희가 늦게 자니까 애기가 엄마 아빠랑 같이 자려고 하더라고요.
잠투정 이런 게 진짜 힘들다 그러던데.
잠투정 진짜 미쳐요.
진짜 초반이 나 너무 힘들었어, 나는 진짜.
한 5, 6개월까지가 죽음. 그러니까 100일까지.
네, 지금 100일만 참으면 괜찮아 그랬는데 저 100일 참아서 너무 행복했거든요.
100일 참아도 힘듦.
그 뒤에도 그냥 뒤질 것 같은데요?
<laughs> 애기가 이제 처음에는 그냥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잖아요. 근데 그러다가 슬슬 자아가 생기기 시작하면은 좀 힘들던데. 아, 나 안 자! 약간 이런 느낌.
돌리님은 이거 약간 미래를 미리 듣는 것 같겠다.
지금 들으면서 점점 확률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한 6대4 정도로 지금 살짝. 나는 약간 그게 있어요.
뭔,
근데 안 낳고 싶어 했던 이유 중 하나가 그거였음. 34이고 결혼하고 나면은 눈 감았다 뜨면 이제 35인데 신혼생활 그래도 최소 한 1년은 그래도 못해도 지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면은 그러면 이제
아, 그치. 약간. 근데 그거 아세요? 제가 강남에서 이제 애를 낳았는데 병원에 가보면은 산모들 나이가 나와요.
그죠?
근데 거짓말 안 하고 30대 후반이랑 40대 초반 진짜 많아요.
그래서 또 그게 이제 가장 핵심임. 이제 이건 나이 때문에 이제 나의 이제 문제였던 거고, 사실 애 낳으면 이제 좀 약간 여자 쪽에서 힘드니까 약간 그게 좀 걸리는 것 같아.
힘들지.
후유증이라든지 막 부작용 막.
와이프 너무 사랑하네.
힘들지.
그래서 그 얘기를 했는데 여자친구는 괜찮다, 나는 낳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할 말
근데 여자가 낳고 싶다고 하면?
어?
없어지긴 했는데 오히려 바뀌어있음 입장이 지금.
그래요?
그러니까 나는 그게 싫은데 왜 괜찮다는 거지 하면서 막 그렇다고 하는데.
그러니까 돌리야 그게 있어. 너가 아까 말한 그 지금 나이가 좀 있으니까 지금 낳는 게 조금 그렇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시기를 놓쳐버리면은 나중엔 낳고 싶어도
예. 그쵸.
그치, 약간.
못 낳아.
그니까 저것도 맞는 말임.
근데 보통 여성분들이 그거에 대한 공포가 되게 커요.
그래서
30대 초반까지만 해도 아예 난 뭐 안 낳을래 하다가 이제 진짜 막바지 마지노선 30대 중후반 되면은 이제 초조해져가지고.
그래서 사실 나는 가불기에 걸린 상태이기는 함.
그러니까 이게 왜
그러다 보니까 그냥 결국에는 나을 것 같다는 얘기가 나도 낳고 싶은 마음이 아예 없는 사람은 아니니까.
그러면 결국 인생이 악놀이네.
<laughs>
똑같네 가불기는.
<laughs>
근데 애기 있으면 확실히 새로운 게 많지 않아요?
맞죠. 다 새롭지. 사실 저희는 그렇게 표현했거든요.
저 누나 사람 머릿속에
예를 들면은 디아2로 따지면 아기를 안 낳으면은 메피스토까지만 딱 잡는 거야. 근데 아기를 낳아야 다음에 디아블로랑 바알을 잡으러 갈 수 있는 거지. 이게 인생의 컨텐츠가 다 아직 안 열린 느낌?
맞아.
인생의 컨텐츠. 오.
롯데월드라고 치면은 여자친구 롯데월드 가면은 사실 한 세네 번 가면 뻔하잖아. 애를 데리고 가면 다른 게 뭐냐면 애가 점점 자라면서 계속 바뀌어. 롯데월드의 컨텐츠가. 예를 들어 지금 19개월인데 롯데월드를 데려간다?
어.
그럼 뭐 하겠어? 그냥 퍼레이드 깨작 보다가 맛있는 거 먹고 와 사진 찍고 끝이잖아.
플레이.
뭐 놀이기구 못 하잖아. 근데 걔가 갑자기 4살이 돼. 그럼 어때? 놀이기구를 처음 타기 시작해. 그냥 계속 발전이 되는 거지.
뭔가 인생의 컨텐츠라고 하니까 이거 못 참겠는데?
<laughs> 아, 이거 게이머들은 못 참긴 하지.
히든.
<laughs>
이거 약간 그 느낌이네. 노멀 난이도 플레이 하다가 이제 하드코어로 넘어가는 약간 그런 느낌이겠다. 아니 근데 약간 저 궁금한 거 있음. 이거 약간 공통점이라 했는데 아기를 낳고 나면은 자기 애라고 생각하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린다던데.
걸려요, 걸려요.
사람.
당연히 점점 정이 들지.
처음부터 와 너무 이쁘다 마마마 그 난 내가 부성애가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 난.
응, 지난 기억이.
그러니까 약간 저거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. 그러니까 처음에 딱 애가 나오면은 당장 이제 딱 얘가 내 애인가? 약간 이렇게 약간 물음표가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.
맞아.
근데 이게 기간이 남자고 여자고 좀 다르다고 했었음.
아, 왜냐면 자기 몸에 배고 있다가 낳은 거니까 이게 다르지.
처음에 이제 애기 저희는 제왕으로 나왔거든요. 수술을 하고 있으니까 제가 먼저 애기를 보잖아요. 딱 저 이름 부르고 이제 딱 애기를 보여주는데 뭐야 이게 내 애기라고? <laughs> 이런 느낌. 아 얘예요? <laughs> 아 얘가 우리 자식이. 진짜 초면이잖아.
초면 씨.
초면이 맞긴 해. 초면이 맞긴 해. 초면 맞네.
초면 틀린 말 하나 없음. 놀랍게도 실화.